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내 사욕이 있기 때문에, 사욕, 욕심이 있기 때문에, 욕심이 눈을 가리기 때문에 제대로 분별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래야 분명하게 하나님 뜻이 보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는 자가 되어라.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하나님이 싫어하는지 욕심을 버려야 돼요. 욕심 버리면 분명하게 보입니다. 육의 생각, 혼의 생각, 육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면 100% 실패합니다. 영의 눈으로 보셔야 돼요. 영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보고 영의 귀로 듣고 영의 생각, 영의 생각으로, 영의 마음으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깨달을지어다. 다단계를 하고 코인을 하고 하루 종일 주식에 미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래프 보고 그 사욕이 있고 욕심이 있으면 욕심이 있기 때문에 보이스피싱에 속는 거예요. 귀가 간지럽고 육적으로 혼적으로 생각하고 육의 눈으로 보고 외모를 보고 판단하면 빨리 <coughs> 부자가 되고자 하면 반드시 올무에 빠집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욕심 버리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기뻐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지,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주여 주여
자기를 부인하고 욕심 버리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기뻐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지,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성경에 없는 이야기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선명해지지 않는 이유는 내 마음에 욕심이 있기 때문이고 내 마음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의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겁니다. 마음을 비워야 돼요. 육의 생각, 혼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돼요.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욕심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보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혼미의 영이 역사합니다. 미혹의 영이 작용합니다. 미련이 있고 후회가 있고 마음이 갈리고 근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깨달을지어다. 하나님은 결단하기를 원하고 자기 성향, 자기 입맛, 자기 생각, 육의 생각, 혼의 생각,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 비위 맞추고 사람의 말이 두렵고 그래서 판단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판단을 못해요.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네 마음에 욕심 버려라. 내려놓아라. 내려놔라. 하나말라리 디치코 샤토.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부터 실천하라. 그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이라고 기록된 그 모든 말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말씀을 실천할 때 욕심이 사라집니다. 거짓자가 사라집니다. 자기 부인이 됩니다. 말씀 실천하는 것이 자기 부인이에요. 최우선순위를 말씀에 둡니다. 최우선순위를 하나님 섬기고 기도하는 데 둡니다. 일의 우선순위를 두면 반드시 실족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보고 전도하고 이 일을 후순위로 삼고 시간 나면 하고 여유 있을 때 하고, 그래서 미혹당해요. 하나님의 뜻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다. 먼저 말씀에, 먼저 기도에, 먼저 예배에, 먼저 훈련에, 먼저 전도에, 먼저 봉사에, 이웃사랑에 두는 거. 그렇지 않으면 미혹당합니다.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네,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주님. 주님 말씀하셔요. 나는 어린아이도 알 수 있듯이 쉽게 얘기해 준다. 어린아이도 알 수 있어요. 네 모든 것을 너는 그리스도의 군사다. 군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다. 그것이 아버지 뜻이에요. 우선순위가 있고 부르심이 있어요. 순서를 거꾸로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아멜레레테드르바르 로브로테게디에드르발라토 요페케디 엔드라시 카샤타라 나프레티타다 마야라라코토 엘레벨렐라 노르드로티테드르발랄 이카르다디 티타바 모드라데 라디아키아디알라사드. 내가 혀를 절제하지 못하고 말을 많이 하는 것, 말이 많아진 것, 잔소리가 심해진 것, 간섭을 많이 하는 것, 이런 것은 스스로 알 수 있어요. 욕심이 끌려서 절제가 안 되는데 자기 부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깨달을지어다. 조급하고 안절부절하고 오래 참지 못하고 성급하고 이런 것은 다 아버지 뜻이 아니에요. 아버지 뜻이 아니다. 욕심에 끌리기 때문에 영적인 전투에서 백전백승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홈그라운드 안에서, 은혜 안에서 싸우는 것이다. 홈그라운드 안에서 싸우라. 나를 떠나지 말라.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왜냐하면 거기서 무한대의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무한대의 능력을 공급받는 거예요. 은혜 밖에서 싸우면 안 돼요. 말씀 밖에서 싸우면 안 돼요. 말씀 안에서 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로다. 아프라니 키티 드라마 로마에나리아다. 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성경 모든 말씀 하나님의 뜻입니다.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게 하소서. 그것이 나의 뜻이다. 네가 천국에서 유명한 자 되는 것이 나의 뜻이다. 네가 나를 기쁘게 함으로 천국에서 면류관 쓰고 나의 영광이 되는 것이 나의 뜻이다. 군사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습니다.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로다. 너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받으라. 먼저 할 것이 있고 나중에 할 것이 있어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붙잡으라. 그러면 우선순위, 영의 것, 언약, 본질을 먼저 붙잡으라. 그러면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미혹되지 아니하리라. 본질을 붙잡으라. 약속을 붙잡으라. 영의 초점을 맞출지어다. 말씀에 장념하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느니 예수님 바라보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마티더 발카드랄레레 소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혈기 부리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하며 차분하고 침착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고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투지 아니하고 오지랖 부리지 않고 오래 참고 인내하며 관용하고 용서하며 이해하고 덮어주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로다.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라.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라. 비관적인 말을 네 입 밖에서 떠나게 하라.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라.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악을 피하라. 악을 멀리하라. 악한 자와 가까이 하지 마라. 이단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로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주님 말씀하셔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유는 가족 구원 위해서다. 가족 구원. 네 영혼이 넘어지지 않도록, 네 영혼이 실족되지 않도록, 네 영혼이 미혹되지 않도록, 네 영혼이 시험들지 않도록, 네 영혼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쉬지 않고 기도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라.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지켜주셔요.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쉬지 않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하나님의 공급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쉬지 말라. 기도하라. 말씀 보라. 전도하라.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있는 자는 받아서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줄 아는 것까지 다 빼앗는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라. 작은 일에 충성하라. 작은 일에 충성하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라. 섬기는 자 되어라. 자기를 낮춰라. 자기를 비워라. 내려놓으라. 욕심 버려라. 자기를 비우라는 얘기는 욕심 버리라는 뜻이에요. 욕심 버리라는 뜻입니다. 자기를 비울지어다. 내려놓을지어다. 내려놓을지어다. 내려놓을지어다.
지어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이유는 마귀는 쉼없이 너희를 공격하기 때문이다. 쉼없이 너희를 실족시키려 하기 때문이다. 계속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지속적으로 정기적으로 기도하라. 기도하라. 네 영이 기도해라. 아내 기도할 때 하나님 지켜주셔요. 은혜 주셔요. 공급해 주셔요. 주여 기도할 때 말씀하셔요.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않고 기도하는 이유는 주님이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쉬지 않고 일하셔요. 마귀도 쉬지 않고 공격합니다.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요. 우리를 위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때 감사한 일 주님이 주시고 기뻐할 때 기쁨을 주십니다. 주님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악한 것을 단속하는 것이다. 거룩한 것이, 너희가 거룩한 것이 나의 뜻이다. 어떻게 해야 거룩해집니까? 악한 것을 보지 말라. 악한 것을 듣지 말라. 악한 것을 생각하지 마라. 육안을 통하여 육의 생각, 혼의 생각, 더러운 생각이 마음을 점령한다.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악한 것을 멀리하고 선한 것을 받으라. 말씀에 청렴하라. 말씀에 청렴하라. 성령이 인도함을 받아야 돼요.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것, 들려주시는 것, 깨닫게 해주시는 것, 그것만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러워져요. 혼탁해져요. 섞이면은 망합니다. 섞이면은 망한다. 깨달을지어다. 깨달을지어다. 날마다 날마다 진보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날마다 날마다 전심전력을 다하여 너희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전심전력을 다하여 너희의 진보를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대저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지켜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담을 때 깨끗하고 귀한 그릇이 되고, 마귀의 생각, 내 생각을 담으면 더럽고 천한 그릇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라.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테테라바 로타카디아레레 주여 람테테르마카시아티토사카티아스메레노 레베데로 레베레로 도카타카디아레 로바디기아디알라. 대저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곧 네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을 담을 때 거룩한 그릇이 되고 마귀의 생각, 내 생각을 담으면 더럽고 천한 그릇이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눈을 지켜라. 내 마음을 지켜라. 생각을 지켜라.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타파체 세메테토라 알랄라레디 케테테르 하로도 카티아트막스타파티아트마카샤바 두퍼츠테 캐피투 노헤하 나디티. 네 영혼이 잘된 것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로다. 주여 감사합니다. 바미티토로 바미티투로 바미티투레드케델레테도로 에레메 드라디하 드라디티피타카샤달라달라레로 드라히다라메데랄라바 셰바라바 셰바라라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들어 응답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 성화길 완주 한 사람도 나오됨이 없이 다 완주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기요 꿀잠 주세요. 저기요 불성곽 되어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